삼 부 예배는 제가 설교를 맡아서 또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게 되었는데 다 읽진 않았지만 로마서 이 장 십이 절부터 삼 장 팔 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인간 도덕의 무능력, 인간 도덕의 무능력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린 지난 일월부터 매주 주일마다 로마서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 있어요. 시간 시간마다 비교적 짧은 구절들을 정해서 그 가운데서 그, 그, 그 가운데 담겨져 있는 진리의 말씀들을 아주 자세하게 찾아보는 시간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첫 시간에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지만 로마서의 저자는 바울입니다. 이 바울이 로마 교회의 성도들에게 전한 그 내용이 로마서인 거예요. 원래 바울의 계획은 로마를 베이스캠프로 삼아서 당시에 땅끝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스페인으로 가기를 원했습니다. 그곳에까지 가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면서 복음을 전하기를 바랬던 거예요. 그 옛날 안디옥 교회가 자신을 파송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잘 전할 수 있었던 것처럼 이제 스페인으로 가고자 하는 자신의 계획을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전하고 이 로마 교회 성도들이 자신을 잘 파송해서 스페인에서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그토록 로마에 가기를 원했던 것이고, 또 가서 또 그들을 만나고 또 그들을 잘 복음으로 무장시켜서 그들을 동역자로 세우고자 하는 목적을 가지고 로마서를 쓴 것입니다. 로마 교회 교인들을 훈련시키려는 목적, 그리고 저들을 영적으로 잘 무장시켜서 함께하는 동역자로 세울 목적으로 바울은 복음의 핵심 하나하나를 구구절절하게, 그리고 아주 구체적으로, 그리고 의미심장하게 한 줄 한 줄 써 내려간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들, 지금까지 나눴던 말씀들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먼저 지금 이 편지를 쓰고 있는 바울의 기대가 무엇인가? 로마 교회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바람, 그게 일 장 십오 절의 내용인데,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바울의 바람은 로마 교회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옛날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이제 회심한 로마 출신의 그 순례자들, 예루살렘 순례자들이 로마로 돌아가서 로마 교회를 세웠는데, 그 로마에서 신앙생활하는 그리스도인들, 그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기를 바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그렇습니다. 예수를 믿는 그런 믿는 사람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져야 하고, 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복음은 전해져야 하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도 선포되어야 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선포되어져야 하는 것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은 계속해서 선포되어야 하는 것이죠.
흔히들 교회에서 복음 이야기를 하면 다 아는 내용이라고 이걸 가볍게 듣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러면 안 되는 것입니다. 복음은 언제나 또 어느 시대에나 누구에게나 늘 선포되어야 하는 것이고, 불신자에게는 생명을 얻는 메시지로, 그리고 신자에게는 풍성함을 누리는 그 메시지로 복음은 그렇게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가장 강력하고 가장 능력 있는 말씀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바울은 왜 복음 전하기를 원했을까요? 십육 절 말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바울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랑스럽게 여겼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럼 바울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인가? 자랑스럽게 생각한 이유, 십육 절 뒷부분에 나오는데요. 이 복음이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바울은 자신이 부끄러워하지 않는 복음, 자기가 자랑하는 복음, 이 복음을 로마 교회 형제들에게 전하기를 원했습니다. 아니, 로마 교회 형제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는 험한 길도 마다하지 않았고 때로는 위험하고 고생스럽고 또 수고스럽지만 그 모든 것들을 다 감수하면서까지라도 계속해서 힘들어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인생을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다면 복음이란 무엇인가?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얘기했어요. 복음을 자랑스럽게 여긴다, 자랑하고 싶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그토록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복음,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 복음, 복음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그 복음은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얘기하는데 복음을 통해서 얻어지는 그 구원이란 무엇인가? 우리 이걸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이죠. 복음이란 문자 그대로 복된 소식입니다. 좋은 소식이라는 얘기죠. 들어서 좋은 소식. 들으면 소망이 생기고, 들으면 기대가 생기고, 또 들으면 꿈에 부풀어 오르고, 들으면 기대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 그게 좋은 소식이고 그게 복음인 것입니다. 배고픈 사람에게는 밥 먹어라 이 말이 복음이에요. 아픈 사람에게는 네 병을 치료해 줄 수 있는 약이 생겼다. 이게 복음인 것입니다. 배고픈 사람에게는 밥이 복음이고 아픈 사람에게는 약이 복음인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은 여러분, 복음이란 복된 소식이고 좋은 소식이잖아요. 그런데 이 복음이란 복된 소식이고 좋은 소식인데 어떤 사람에게 그 무언가가 복된 소식, 좋은 소식으로 들린다면 그 사람은 그것이 없기 때문에 좋은 소식으로 들려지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밥 먹으라는 말이 복음으로 들리는 사람은 배가 고픈데 먹을 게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허기라는 결핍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밥 먹으라는 이야기가 복음으로 들리는 거예요. 새로운 약이 발견되었다는 소식이 복된 소식으로 들리는 이유는 그 사람이 지금 건강상에 또 심각한 결핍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무리 산의 진미가 차려져 있는 식탁이 마련되어 있다고 할지라도 내가 배부르면 그게 그닥 반갑지가 않은 것입니다. 건강한 사람에게 있어서는 무슨 새로운 약이 개발됐다 이런 것들이 뭐 그렇게 개발이 되든 안 되든 아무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게 복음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복음이 필요하다는 것, 복된 소식이 필요하다는 것, 이것은 결핍이 있다는 것의 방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 복음이 필요하다면 나에게 필요한 그것이 지금 현재 없기 때문에 그걸 필요로 하는, 들으면 기대가 생기고 소망이 생기는 소식으로 들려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누구나 다 그런 결핍을 가지고 있어요. 채워지지 않는 결핍이 있는 것입니다. 채워진 듯 싶은데 시간이 지나면 또다시 허기를 느끼고 또다시 갈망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이죠. 하나를 채우면 또 다른 하나가 느껴지는 결핍. 지속적으로 인간은 마지막 그 순간까지 계속해서 결핍을 느끼면서 결핍을 채우는 복음을 갈망하고 그렇게 복음을 기다리면서 살아가는 존재인 것입니다. 지금은 행복합니다. 모든 걸 다 가진 것 같아요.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다 가졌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왠지 한순간 내 마음 가운데 허전함이 또 불안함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다 편안하고 내 주변에는 모든 게 다 잘 되는 것 같아요. 공부 잘하는 자식이 있습니다. 둘째는 공부도 잘하는데 말도 잘 들어요. 그런가 하면 남편은 돈을 잘 벌어다 줍니다. 아내는 보톡스를 맞았는지 늘 예뻐져요. 하는 일마다 손을 대는, 손을 대는, 손, 그 어떤 일을 시작하면 그게 다 잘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모든 것들이 이상하리만큼 다 잘 되는데, 그런데 어느 한순간 가만히 있으면 마음 한구석이 허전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오늘처럼 날씨도 좀 흐리고 또 부슬부슬 비라, 비라도 내리면 창밖을 바라보면서 진한 커피 한 잔이 생각납니다. 그리고 그 쓰디쓴 커피 한 잔을 갈망하는 가운데 내 마음 가운데 찾아오는 허전함, 공허함, 결핍, 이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저만 그렇습니까? 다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화장하고 또 예쁜 모습으로 앉아 계시지만 우리 가운데는 다 남에게 설명하지 못하는, 말할 수 없는 그런 아쉬움과 허전함과 결핍이 있다는 것이죠.
그게 우리 인간의 숨길 수 없는 정직한 모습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복음은 누구에게나 필요한 것입니다. 바울은 일 장 십육 절 말씀에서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헬라인에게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유대인이건 헬라인이건 믿는 사람이건 믿지 않는 사람이건 모든 사람들은 다 복음이 필요한 존재, 결핍을 느끼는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주부터 살펴보는 말씀이 일 장 십팔 절부터 삼 장 팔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은 그렇게 결핍을 소유한 채로 불행을 느끼면서 행복을 찾아서 애쓰고 수고하는 그런 인간 군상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들이 벌이는 여러 가지 행동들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채워지지 않는 결핍, 계속해서 만족을 느끼고 행복하고 싶지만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인간의 지혜를 총동원해서 쾌락을 추구하는 이런 삶을 살아갑니다. 인간 안에 결핍을 채울 수 있는 절대자를 찾아서 열심히 우상을 만들어봐요. 뭔가 더 자극적인 것을 경험하면 행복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서 순리를 역리로 바꾸어도 써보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동성애 아니겠어요? 심지어는 불의와 추악과 시기와 질투를 다 동원해서라도 남 위에 서면 행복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서 그런 악한 일도 서슴지 않는 것입니다. 성적인 그런 쾌락에 탐닉하기도 하고 알코올과 인터넷과 이런 것에 깊이 빠지는 중독의 삶을 살아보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자기중심적으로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쾌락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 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얻고 싶은 것이 뭐겠어요? 결핍을 채우고 싶은 것입니다. 행복을 얻고 싶은 거예요. 행복한 삶을 살아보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게 스스로의 지혜를 의지해서 절대적인 풍성함에 도달해 보고자 하는 인간 군상들의 눈물 나는 노력들, 성경은 그걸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건 안 된다는 것이 성경의 진단이에요. 많은 노력을 해보지만 그렇게 쾌락을 쫓아서 순리를 역리로도 바꿔보고 한번 어떤 것에 깊이 빠져서 거기에 들어가면 행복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서 빠져보지만 그런 것으로는 너의 그 결핍을, 너의 그 풍성함을 얻고자 하는 그 마음을 해결할 수 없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었던 우상들은 위기의 순간마다 우리를 배신합니다. 위기에서 벗어나주지 못하게, 벗어나게 해주지 않는 거예요. 쾌락에 자신을 맡기면 조금은 행복한 것 같은데 아침에 깨어나 보면 그전보다 더 깊이 좌절하면서 그전보다 더 견디기 힘든 허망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런 것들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또 다른 방법으로 이 채워지지 않는 결핍의 문제들을 해결하고 풍성함을 얻고자 노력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삶을 잘 살아냄으로 인해서 행복을 쟁취해내고자 시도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양심을 이야기하고 양심과 인간 도리로 만, 인간 도리를 내세워서 만든 법규를 들이대면서 그걸 잘 지키고 그래서 바르고 윤리 도덕적인 삶을 잘 살아내면 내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나를 쳐 복종시키면서 하고 싶은데 억지로 안 하면서 그렇게 힘든 삶을 삶을 살면, 고행의 삶을 살면 나는 행복해질 수 있지 않을까. 이걸 생각하면서 그렇게 힘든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이 전자의 모습들이 세상의 허망한 것들을 추구하는 가운데 결핍을 채우려고 하는 이방인의 모습, 헬라인의 모습이라고 한다면, 그 반대의 경우는 하나님이 제시하신 법을 율법으로 받아들이면서 그걸 다 지키고 바른 삶을 살아냄으로 인해서 그렇게 고생고생하면서 율법의 조항들을 이 악다물고 다 지켜 행해서 그렇게 해서라도 내면 세계의 행복과 풍성함을 얻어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바로 유대인이에요. 그들이 바로 자칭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전자의 경우가 인간의 지혜로 구원을 얻어내려고 하는 이방인의 모습이라고 한다면, 후자의 경우는 율법의 조항을 다 지켜서 그래서 행복에 도달하고 풍성함을 얻고자 하는 그런 유대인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전자의 경우를 무율법주의라고 표현한다면 후자의 경우는 율법주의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문제는 이겁니다. 그걸로도 안 된다는 거예요. 율법을 다 지키고 율법의 내용들을 하나하나 다 지켜내려고 애를 쓰는 인간의 노력도 그 수고는 가상하지만 결국 그 수고를 통해서 얻어내는 풍성함, 채우고자 하는 결핍, 그런 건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애를 쓰지만, 아무리 노력하지만 그 수고와 노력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뭔가가 있다는 거예요. 아니, 더 심해지는 것입니다. 하다 하다 안 될 때 느끼는 게 절망 아니겠습니까? 이걸 하면 되겠지 하고 열심히 추구해 보는데 그게 안 되면 우리 가운데 얻어지는 것이 절망이에요. 더 깊은 나락으로 빠지는 것입니다. 늪에 빠진 사람이 늪에서 벗어나려고 발버둥을 치지 않습니까? 그러면 점점 더 그 늪으로 깊이 빠져가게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 인간의 실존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 양심이 선한 일을 하라는 부담을 줍니다. 그 착한 일을 하면, 좋은 일을 하면 내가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려운 나라에 일 년에 한 번씩 내 돈 주고 비행기표 사서 날아가서 거기서 우물도 파주고 아픈 사람한테 밥도 먹여주고 그렇게 열심히 봉사활동하고 돌아오면 잠깐은 마음이 행복한 것 같습니다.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
어떤, 어떤 분이 아들이 하도 개념 없이 살아가지고 얘를 데리고 좀 어려운 나라에 가서 봉사활동하고 와야겠다. 그럼 걔를 데리고 갔대요. 개발 엔지오가 하는 구호활동에 참여해서 아들과 함께 그곳에 갔는데 그 막 벌레 많고 막 먼지투성인 그곳에서 정말로 길에서 자는 사람들 보면서 그 아이가 열심히 나서서 텐트도 쳐주고 막 일을 하더래요. 근데 그 개념 없던 아이의 눈빛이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모습을 발견했다는 겁니다. 노력하고 수고하고 좋은 일 하면 기쁨이 있어요. 피 같은 돈이라고 생각되지만 그걸 뚝 잘라가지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 이 자선금으로 구제를 합니다. 그리고 가끔씩 나의 그 피 같은 돈을 받아서 어려움에서 극복한 사람들 얘기를 들으면 마음의 기쁨도 있어요. 그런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무엇이냐면 그게 오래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또다시 그 자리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또다시 공허를 느끼고 또다시 결핍을 느끼고 또다시 허무를 느끼고, 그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참 고귀한 일이고 꼭 필요한 일이지만, 하지만 그게 진정한 내면 세계의 결핍의 문제를, 허무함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오래 가지도 못해요. 조금 힘들면 이제 남들이 보입니다. 조금 하다가 힘들면 남이 보여요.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쟤는 안 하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왜 나만 해야 돼? 저 사람 왜 안 할까? 그러면서 그 사람을 미워하죠. 정죄합니다. 그러다 정신 차리면 미워하고 정죄하는 내 자신이 또 하도 못나 보여서 또 마음 아파하고, 그러다 절망하고, 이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뭘 얘기하는 겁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잠깐은 좋지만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채워주고 싶은, 채워야 하는 그 결핍의 문제를 이런 것들로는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뭔가, 무엇이 문제인가? 쾌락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결핍, 지혜로도 다 만족시켜주지 못하는 결핍, 바르고 정직한 삶을 열심히 살아내는 것으로도 온전히 채워지지 않는 내 안의 근본적인 문제들. 왜 이렇게 열심히 애쓰고 노력하는데 이것저것 다 해보는데 해결이 안 되는 걸까요? 그건 나에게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혜가 나쁜 게 아니고 율법이 나쁜 게 아니고 바르고 윤리고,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이 삶이 문제가 아니라 그 지혜를 추구하는 나, 그 율법의 내용들을 지키려고 애쓰는 나, 이 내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결핍을 극복하고 행복을 쟁취하고자 애쓰고 노력하는 나, 내가 아주 심각한 문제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 본문 이십이 절 이하에 나오는 율법의 내용들, 도덕질하지, 도적질하지 말라는 율법, 간음하지 말라는 율법, 이 율법은 그 자체로 선하고 그 자체로 소중한 것이지만, 그러나 지키고, 지키고 따를 만한 가치가 있는 말씀이긴 하지만, 그러나 이 율법이 문제가 있는 것이고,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걸 열심히 해도 안 되는, 지킬 수 없는 결정적인 하자가 있는 내가 문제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런 인간의 근원적인 상태를 죄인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죄가 결핍을 가져왔고 우리 안에 들어와 있는 이 죄가 우리로 하여금 풍성함을 누리지 못하는 존재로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이 죄의 문제를 끌어안고 사는 죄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 장 사 절 말씀도 같이 표현하고 있어요. 사람은 다 거짓되되. 거짓된 근원적 자아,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고 근본적인 결핍을 느끼면서 괴로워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이런 딜레마에 빠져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다 행복하기를 원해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는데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잘 살아도 괴롭고 못 살아도 괴로운 것. 그래서 이걸 딜레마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우린 다 이런 딜레마에 빠져 있는 존재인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어떤 분들, 특별히 늘 바르고 정직하게 살아온 바른 생활맨들, 이런 분들은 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 이런 것들을 잘 받아들이지 못하고 거부 반응을 나타내는 분들이 많이 있죠. 난 지금까지 감옥에 간 적도 없고 심지어는 검문 한번 당해보지 않았다. 난 나름대로 정직하게 잘 살았다. 그런데 왜 내가 죄인이냐? 이러면서 자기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좀처럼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전도하려고 하면 굉장히 애를 많이 먹죠. 그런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우리는 죄를 상대적으로 다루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가 착하다는 건 다른 누군가와 비교해서 착한 거예요. 내가 정직하다면 나보다 더 정직하지 못한 사람을 두고 그와 나를 비교해서 내가 정직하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한 번은 제 딸아이가 자기 친구가 아주 거짓말을 많이 잘하는 애가 있대요. 그 애는 이제 월요일날 학교를 가면 나 지난 일요일날 미국 갔다 왔다? 뭐 이런데. 그러면서 걔는 너무 거짓말을 잘해. 근데 아빠 나는 얼마나 저 거짓말 안 하고 정직한지 몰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여러분, 물론 제 아이가 정직한 아이라고 믿습니다. 착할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착하다고 해도, 아무리 정직하다고 해도 태어나서 거짓말을 한 번도 안 했겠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직의 기준이 그렇다는 겁니다. 누군가와 비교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지만 죄는 그렇게 상대적으로 이 평가할 성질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정직, 그건 대단히 절대적인 기준을 갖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잔잔한 시냇가에 바위를 던지면 그 바위가 물에 빠져서 잠깁니다. 그런데 작은 돌멩이 하나 던져도 그 돌멩이도 가라앉아요. 큰 바위 덩어리나 작은 돌멩이나 물에 빠지면 가라앉는다는 결과는 똑같다는 겁니다. 우리의 죄가 그런 거예요. 큰 죄든 작은 죄든 거룩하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평가할 때는 다 죄인인 것입니다. 누구도 이 죄의 문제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다 이 죄의 문제 때문에, 죄인이기 때문에 결핍을 느끼고 행복을 누리지 못하면서 괴롭고 힘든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우리에게 있어서 복음이란 뭐겠습니까? 그 결핍의 원인이 되는 이 죄의 문제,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이 죄 때문에 결핍을 느끼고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데, 그런 내가 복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좋은 소식이 뭐겠습니까? 그건 너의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다라는 선언, 이게 복음인 것입니다. 사람은 다 거짓되어요. 우린 다 거짓된 거예요. 내가 만지는 모든 것들은 내가 더럽기 때문에 다 더러워지는 것입니다. 뭐 그런 이야기도 있잖아요. 어떤 신이 저주를 해서 그 사람이 만지는 모든 것들마다 금이 됐다고 하지 않습니까? 처음엔 좋았는데 내가 밥을 먹어도 밥이 금이 되고, 사랑하는 사람을 만져도 사랑하는 사람이 금이 돼서 죽고, 결국은 나도 죽는 겁니다. 우리 인간의 실존이 그런 거예요. 그런 내가, 그렇게 더러운 내가 복된 소식, 좋은 소식으로 복음을 받아들인다면 그 복음은 나의 이 죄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소식일 것입니다. 이 죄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 이것 자체가 가장 커다란 복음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그 일은 인간의 힘으로는 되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인데 이 죄 때문에 불행한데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이 복음인데, 그런데 안타깝게도 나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지혜로도 안 되고 도덕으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착하게 살아도 안 되는 거예요. 인간 지혜의 무능력, 인간 도덕의 무능력, 이게 우리가 갖고 있는 문제인 것입니다. 결국 인간의 힘으로는 이 죄의 문제를 결코 해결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할 수 있는 모든 것, 인간이 시도하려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은 다 복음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이란 말이 뭡니까? 구원이란 건져낸다는 뜻이에요. 내가 구원을 받았다는 건 어디로부터 건짐을 받아야 하는 것인데, 내가 빠져 있는데 내가 무슨 수로 나를 건져낼 수 있겠습니까? 인간의 힘으로는 이 구원의 문제를 결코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걸 깨닫기를 원하셨어요. 인간의 지혜만을 의지해서 그 허탄한 것들만을 추구하는 인간들을 그대로 방치하시면서 그 방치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그 허망함을 깨닫는 가운데 그래서 복음이신 주님이 필요하구나라는 것들을 깨닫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보기만 해도 숨이 턱턱 막히는 율법의 조항들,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그 율법의 조항들을 바라보면서 그러면서 그걸 다 지켜서 구원에 이르, 이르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걸 지키다 못 지키면 절망하고 안 지키는 사람 정죄하고 그러라고 율법을 주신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을 바라보면서 그 율법 앞에서 무능력한 자신을 바라보면서 아, 나는 율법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구나. 내 힘으로는, 나의 윤리와 도덕으로는 결코 이 일을 이룰 수 없구나. 그래서 나는 복음이 필요하고 주님이 필요한 존재구나. 하나님은 그걸 알도록 하시기 위해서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사람들은 여전히 쾌락을 추구하면서 그 안에서 자기의 힘과 능력으로 잃어버린 결핍과 풍성함을 찾아보려고 노력해요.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또 자칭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사람들은 아직까지도 여전히 그 율법을 바라보면서 그걸 다, 다 지켜 행해서 구원에 이르려고 계속해서 아등바등되는 이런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게 아니라는 것을 말하는 게 성경이에요. 그게 틀렸다고 말하는 것이 복음의 진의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로마서는 복음을 설명하고 있는 책입니다. 복된 소식을 전하는 책이 로마서인 거예요. 그렇다면 이 로마서를 복음으로 받아들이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은 내가 얼마나 복음이 필요한 존재인가를 깨닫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심각한 결핍을 갖고 있는 존재인가, 우린 이걸 깨달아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내 내면 세계의 결핍과 이 불행을 해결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는 가운데 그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받아들이고 그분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못되고 어리석은 방법으로 행복을 얻고자 애쓰고 노력하는 우리에게, 그래서 좌절하고 절망하는 인생들에게 진정한 구원으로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참된 복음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죄인으로서 죽음을 맞이하고 영원한 지옥불에 빠져가, 빠져서 살아야 하는, 아무런 소망도 가지고 있지 못하고 그렇게 그렇게 죽음의 길로 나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셨고 나를 위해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그분이 당신의 공의에 의해서 하나님의 한 분밖에 없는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보내셨어요.
그리고 철저한 인간으로 이 땅을 살게 하시고, 그리고 죄인이 감당해야 할 죄의 대가, 이 죽음을 경험하게 하신 것입니다. 아들이 죽음으로써, 아들의 죽음을 보시고 공의 하나님께서 아들이 죽었으니, 인간인 아들이 죽었으니 인간의 모든 죄는 내가 해결되었다고 선언하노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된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를 부활시키셨습니다. 그리고 만세전에 택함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주셔서 그 힘든 나락으로 빠져있는 우리를 건져주신 것입니다. 그게 구원이고 그게 은혜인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 우리가 이 복음의 주인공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구주로 영접한 우리 가운데 일어난 사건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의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신 하나님, 독생자 예수를 보내심으로 이 근원적인 결핍의 문제를 해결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리고 그 안에서 자녀됨의 풍성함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 지혜로도 안 되고 내 도덕적인 삶으로도 안 되는 것이지만 내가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방법을 내셔서 나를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게 은혜이고 그 은혜의 주인공이 내가 되어서 이제 나는 건짐을 받은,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나를 건져내신 하나님, 그분이 나의 아버지심을 찬송으로, 찬송으로 고백하는 가운데 그 주님과 함께 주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풍성함을 누리는 존재, 그게 바로 저고 여러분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가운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운데 복된, 복된 소식으로 임하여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계시고 나를 이끄시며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주님과 함께라면 세상의 그 어떤 것들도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영원한 세계를 허락하셨고 참된 풍성함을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에도 내 마음 가운데 들어오셔서 나, 내 마음을, 내 마음을 다스리시면서 나와 동행하십니다. 그 동행하시는 하시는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풍성한 삶이고 그 풍성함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바라기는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복음의 은혜를 깊이 인식하는 가운데 또 깨닫는 가운데 복음이신 주님을 더 사랑하고 그 은혜의 자리로 날마다 나아가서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